뭐가 세트야?
바지랑 위에.
좋다.
Egg with Coke 어때? 콜라?
Hello.
요런 식? 여기는 순대 튀김 같은데 안에 보면은 안에도 순대인데 완전?
성공이 알겠는데.
진짜 무조건 한국인들은 딱 와도 오면 좋아할 맛이야.
겁나 배불러.
그러니까. 배불러서 터지는 거는 또 베트남에서 처음 아니야?
나 지금 위가 행복해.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입고 다니자. 뭐라고? 멜리 사이즈가 뭔데?
나쁘지 않을.
나 이거 괜찮은 거 같은데?
이거?
응.
이쁘다.
그지?
응.
나 이거 흰색이 이쁜 거 같은데?
Large 사이즈 나 이거 봐.
How much? How much?
How much?
On and And shirt and sock.
Yes, for one.
Sock. Sock.
세트야.
아.
뭐가 세트야?
바지랑 위에.
좋다.
Sock.
100.
Shirt, sock, 120.
6,000원.
베트남.
세트 6,000원?
괜찮은데?
Can I try?
Try.
Try, try.
Many size.
Many size okay.
괜찮다.
시원해 보이긴 하네.
One more color.
왜 나도.
네, 정엽씨.
이게 훨씬 나.
검은색보다 이게 낫지 않냐?
훨씬 밝아 보여. 느낌이. 훨씬 밝아 보여. 느낌이.
그래, 그럼 이거 입자.
가방 챙겨요, 가방.
내 가방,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다 black black black에 이건가?
Black 두 개 시키지 않았어?
Soda 하나랑 블랙커피 두 개랑 에그커피 두 개.
소다가 이건가? 여기 밑에 뭐가 있는데?
맞네.
연유 들어간 거.
이거 섞어서 먹는 건가?
응, 밑에 아까 이렇게 저 층 나 있는 것처럼 여기도 커피 정도가 요 정도가 있었고.
뭐야, 밑에 뭐 있는데?
얼음, 얼음.
아, 얼음이야?
어떤지 마셔봐봐.
카푸치노?
카푸치노 나쁘지 않을지도.
먹어볼래? 커피에
계란 그 향도 안 나고 우유 커피 같아.
고소해가지고 카푸치노 같아. 약간 카푸치노 맛 아니?
일단 계란 맛이 전혀 안 난다.
형도 먹어봐.
아예 안 나는데?
맛있다. 아, 끝에 남는데? 계란 계란. 따뜻한 것도 하나 시켜서 먹어볼까?
해볼까?
어, 따뜻한 거 어때? 한번 먹어볼까?
초콜릿도 궁금하고. 아니, 근데 이거 솔직히 실패가 없다. 이 정도면 실패가 아예 없네.
괜찮을 것 같아.
커피 말고 다른 종류로 하나 시켜.
이거 너무 가까운데?
어? <laughs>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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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뭐라고, 뭐라고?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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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뭐라고, 뭐라고?
Egg with Coke 어때? 콜라?
아니, 그건 좀 하지 말고.
아, 이거 한번 시켜보자. 궁금한데. 궁금하지 않아? 따뜻한 거 에그커피랑 에그 코크야?
Egg with Coke.
어, 그거.
그거?
아, 하노이.
시켜보자.
맞아?
하노이.
하노이.
추가 주문한 egg hot, 에그커피 hot이랑 egg with Coke. 이거는 살짝 실험적인 거긴 한데
어느 정도 비율로 타야 되지?
일단 넘치지 않을 정도로만 타고.
한 원액은 약간 이런 느낌이다.
한 입 먹어봐.
이거 먹어보라고?
어.
난 못 먹겠다. 존나 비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커스터드 크림 아니야?
계란 향은 안 나고 커스터드 크림 그냥 약간 바닐라빈 그런 맛이, 바닐라 맛이 난다. 나쁘진 않아. 그치? 바닐라 향이 나지.
별로야?
아니야?
봐봐, 바닐라 향이 난다고?
아니야, 바닐라 향이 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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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기포가 왜 이렇게 올라와?
아니, 나의 아저씨잖아 또 이거.
아니,
한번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누가 먹어볼래?
가위바위보 괜찮아?
내가 먼저 가 먹을래.
어때? 맛있나 본데?
조금 이게 라이트여서 그럴 수도 있는데 진짜 콜라향 살짝에 거품 많이? 그 정도인데? 그거에 커스터드 크림 있는 거?
어머, 자, 리필 됐어. 누가 먹어볼래?
내가 먹을까요?
먹어봐. 아니 근데 진짜 근데 그렇게 막 거부감 있진 않아. 거품 먹는 게 제일 크지.
어때?
거품 먹는 거.
진짜 그냥 거품 먹는 맛이야. 왜 팔지?
<laughs> 근데 솔직히 왜 팔지가 있긴 해.
메뉴에 왜 있지 이게 아직도?
아, 이거 따뜻하게 주는구나. 이 밑에 뜨거운 물을 주네.
한번 젖어봐봐.
아 근데 개 뜨거운데?
약간 달고나 커피 같다.
어, 달고나 커피 느낌이다.
어떤데?
그 커피 빵 만들기 직전 반죽 크림 먹는 느낌이야.
반죽 맛이요?
맛없다는 거 아니야?
커피빵 먹는 거 같아. 커피빵.
커피빵? 아, 더 섞을 수 있네. 안 섞었네.
아, 그래?
어.
어, 이제 커피 색깔 나네. 어때?
많이 안 달아 근데.
그치?
되게 달 줄 알았는데.
내가 위에만 판 건데, 위에만.
아무 말 없이 왜 내려놔.
쓰긴 쓰다. 아, 쓰지. 커피 향을 좋아하는 사람이면 핫이 나은 것 같고, 그냥 적당하게 달달하고 시원한 거 먹을 거면은
그냥 아이스가 무난무난해.
근데 개인적으로 얘가 더 입에 남는 느낌이야. 아이스가. 그 비린 향이 좀 남는 느낌.
407개 중에 4.7.
여기가?
리뷰.
뭐
오, thank you. 오, thank you so much.
벗고 가야지.
벗고 가야지.
지금 미지의 세계로 가고 있는데? 오, thank you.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발 씻는 게 세 테이블밖에 없었잖아. 그래서 두 명 먼저 닦고,
아, 그 다음에 두 명 닦고 아, 네 명 모인 다음에 같이 받는 거.
이렇게 딱 네 명 이제 받는 거지. 응.
가격 생각하면 진짜 좋은 것 같아. 여기가 15만 동이었잖아.
응, 응.
근데 서비스, 프로모션 빼고 15만 동이었으니까 가격 대비 서비스랑 다 괜찮은 것 같아.
프로모션 빼고. 응,
친절하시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게 한국어 되는 직원분이 <laughs> 계셔가지고 그게 되게 좋다.
응, 응, 응.
영어.
그냥 우연히 마주쳤는데 후기도 좋았고.
맞아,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오. Number two, number two. 그만하자.
Number three, number three.
Three, three, three. 오케이.
나, 내가 제일 그거라고? 너무해. 살 것 같아, 이제 진짜. 갖고 나온 기분이 어때요, 지금?
지금? 시원하긴 해.
일단 진짜 종아리 알 다 빼가지고 발 미끌거리는 거.
진짜.
발 미끌거리고.
아, 발 미끌거리는 거. 그 아로마 오일 때문에 좀 미끌거리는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대체로 만족스러운 것 같아.
응, 응. 뭐야?
여기가 하노이역이라고?
여기
역에 도착했습니다.
했습니다.
<laughs>
여기 같은데? 여기 앞에 역 앞에 옆에?
뭐야? 야자수 지린다.
어머. 아, 근데 솔직히 몰라.
떨어졌는데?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어.
기사님이 내려주신 거 보면 맞는 거 아니야?
몰라 나도. <laughs>
아, 저긴가?
저긴가?
저기 사람 많은 거 보니까 저기 있지 않을까?
그런 거 같아. 내가 보기엔 저 앞에 그랩 오토바이 맞고 한 대가 역 광장 같거든.
맞아. 오, 시원해. 좋다 좋다. 위에 앉을래 그냥? 2층에? 어.
여기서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것 같아.
1인분이야?
어. 사이드 메뉴는 여기서 선택하면 될 것 같고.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내가 볼게. 근데 약간 아니 이게 아니라 약간 미스. 이거 vermicelli 면이 아니라 그냥 국물이었어.
맛있겠네. 국물도 먹으면.
밥을 4분의 1로 나눕시다 그러면.
아, 면이 아니라 국물이야?
응.
근데 왜 수저 두 개만 줘?
몰라.
그 파나소닉이 원래 어떤 회사야?
카메라 회사 아니야?
카메라 회사야?
파나소닉 아닌가 카메라?
나 그거밖에 모르는데 파나소닉 하는 거밖에 모르는데.
<laughs> 나 몰라서.
적혀있어. 여기 적혀있어가지고.
일본 브랜드 아니야? 파나소닉?
아, 일본의 가전제품.
가전제품? 아씨.
뭐 해야 돼?
뭐지?
Thank you.
Thank you. 까만.
어우, 좋다. 노래도 부르고 날씨는 안 좋고.
더운 거면 지금 딱 좋다 근데. 덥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니 매연이.
아, 시끄러.
이게 지금 몇 시지?
6시 반이야.
우리 왜 앉아 있는데 여기? One one으로 할까? 봉투 하나 더
아, one more plastic bag. One more. Ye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Bye. See you later.
Bye bye bye.
See you later.
가자. 우리도 여기서 타는 거 아니야?
탈 수 있는 거야 지금?
다 들어가던데?
일단 다 꺼내. 필요한 거. 여권이랑 티켓 다 꺼내. 일단은 예, 들어가 볼게요.
예.
아, later, later, later. This one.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자.
잘 가요. 이따 봐요. 형네 저쪽이래. 아, 맞다, 물.
아, 맞다, 맞다.
형, 저 형네 저쪽.
1번.
1번, 우리 1번이야?
어. 저 끝에 같은데?
너무한 거 아니야?
5번, 여기 6번이니까 이거 5번이고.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 나름 머리칸 그래도. Hello. <laughs> 귀여워, 귀여워. 우리 나름 머리칸이야 그래도.
그래?
어. 굉장히 많이 머네.
역시. 아, 저기네.
진짜 제일 앞이야.